개념 플러스 유형 중 일 다시 일입니다. 개념편 어, 이십구 페이지에 사 번이죠. 어, 일단은 어느 것에 곱하여도 그 결과가 자연수가 되게 하는 이라고 했으니까 이십사분의 이십오에다가 실제로 누구를 곱하는 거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삼십이분의 십오 곱하기 또 어떤 숫자를 곱하는 거지. 이렇게 했을 때 그 결과가 자연수가 나오고 싶어. 자연수가 나오고 싶어. 일단 자연수 먼저 해볼까? 자연수가 나오려면은 이십사를 없애야 되지.
네.
맞지? 그 다음에 삼십이를 없애야 되지.
네.
그래서 이거 두 개에 뭘 구하면 되겠어? 둘 다 없애야 돼.
공배수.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를 그 계산해서 여기다가 적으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얼마야?
구십육.
구십육 맞아? 그러면 구십육이 이렇게 오면 되겠지? 구십육? 맞지? 그래서 사실은 끝난 거야, 원래는. 원래는 이게 끝이야. 구십육 곱하면 되는 거잖아, 원래는. 그런데 가장 작은이래. 가장 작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분자도 최대한 약분을 해줘야죠. 맞지? 분자를 약분해서 최대한 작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그러면은 분모에 뭐가 있겠네. 이해되겠지? 그럼 십오도 건들 수 있어야 되고 이십오도 건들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 약분시킬 수 있어야 되잖아. 이해되겠지? 그래서 쟤네 뭐가 되겠어?
최대 공약.
어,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야. 이걸 그냥 외워서 알면 안 돼. 방금 한 것처럼 이유가 있어야 돼. 이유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거 두 개에 요번엔 뭘 구하면 됩니까?
오.
그 최소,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되죠. 되겠지? 그래서 최대 공약수 구하면 얼마야?
오.
오. 그래서 여기다 오 적으면 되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팔.